주식타짜 조은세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 십구 시 십육 분 오십사 초를 지나고 있고요. 월요일입니다. 정말 대박입니다. 자, 어떤 게 대박인지 영상에서 정확하게 말씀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폭등 랠리가 나올 수밖에 없는지 자, 명확한 부분들 말씀드릴 거니까요. 끝까지 놓치지 않으시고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장대양봉 만들어내면서 육 퍼센트 이상 상승해주면서 정말 중요한 구간인 round figure 사천 원 구간을 넘어줬습니다. 이 박스권 상단 위로 올라와 주면서 이 round figure인 사천 원 구간 위에서 안착을 시켜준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미사일 발사대 위에다가 안착을 시켜놓고 준비를 해놓는 것과 똑같습니다. 지금 또 현재 상황에서 어떤 게 정말 중요하냐면 미국장 보시면 전일 센트라 점 육사 퍼센트 상승을 해줬고 구 퍼센트 정도 상승해줬고요. 자, 오늘 같은 경우도 이 점 오팔 퍼센트 프리장인데도 불구하고 이 점 오팔 퍼센트 상승해주고 있고, 뉴스케일파워 전날 구 점 칠사 퍼센트 상승해줬고 오늘 같은 경우도 양봉 흐름 보여주고 있죠. 긴 양봉, 짧은 양봉, 긴 양봉, 짧은 양봉, 긴 양봉, 짧은 양봉 반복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 흐름 너무나도 좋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 또 뭐가 있습니까? 오클로 같은 경우도 지금 계속해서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전일 이제 삼 퍼센트 이상 상승과 오늘 같은 경우도 프리장인데도 불구하고 양봉 흐름으로 시작해준 좋은 흐름 만들어내고 있고, 또 무슨 종목이 있을까요? G 베르노바 같은 경우도 계속된 이 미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관련 수혜를 받는 우리 기술 같은 경우도 지금 준비 미사일 발사대 위에 딱 안착시켜놓고 상승시키려는 흐름을 보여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전일 영상에서 오일선 위에다가 양봉 흐름 만들어 놓고 딱 안착시켜놓고 미사일 발사점 준비를 완료해놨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현재 구간에서도 오 퍼센트 이상 상승해주면서 양봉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너무나도 좋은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지금 어떤 상황이다? 여러분들 댓글에다가 축제라고 한 번씩 남겨주셔서 많은 분들께서 이 영상을 보시고 매수에 동참할 수 있도록, 매도가 아니라 매수로 대응할 수 있도록, 상승할 때 매도세가 나면 어떻게 됩니까? 상승 탄력 그만큼 죽어버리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축제에 동참할 수 있도록 축제라고 꼭 댓글 필수적으로 남겨주시고 영상 시청해 주시고요. 자, 현재 구간에서 상승 탄력 거래량이 붙으면서 상승 탄력 붙으려고 하는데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이 구간에서 뭐다? 차트 우리 기술로 옮길게요. 이 구간에서 이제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시원하게 한번 뚫어주려고 하는데, 이 전고점 뚫어주려고 하는데, 여기서 개인분들께서 야, 나는 본전 심리로 인해서 여기서 그냥 매도할래라고 해서 매도의 힘을 줘버리면은 이 상승 탄력이 세게 올라가지 못할 거란 말입니다. 지금 이 구간에서 거래량 없이 빠졌었기 때문에 거래량이 조금만 붙어주고 매도세가 약하다라고 한다면, 하방 압박이 약하다라고 한다면 강력하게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유튜브에서는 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런 좋은 평가를 많이 해주시고 댓글에다가 많은 참여를 해주셔야지 많은 분들께서 이 영상을 보시고 매도세가 아닌 뭐다? 매수세를 유지하면서 상승 탄력을 더욱더 강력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좋은 판단을 해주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여-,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나나쯤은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꼭 구독은 하셨던 분들은 좋아요로도 꼭 눌러주시고 댓글에다 축제라고 꼭 남겨주시고 영상 시청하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한 내용 말씀드릴 거니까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고요. 사실 최근 그 투자 심리가 조금 위축됐다라고 볼 수 있었는데요. 어, 전체적인 시장 흐름에서는 두산 에너빌리티가 오 퍼센트 이상 지금 상승을 하면서 원전 자체에 흐름이 들어오나라고 했지만 우리 기술은 이제 씨비 발행으로 인해서 주가의 눌림을 받고 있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도 있었죠. 근데 뭐 이 정도 하락을 했다고 해서 또 하락 전환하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많이 하셨을 텐데요. 저희가 이 박스권을 보더라도 이 박스권이 십 퍼센트 이내에서 박스권을 유지하면서 이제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었단 말이죠. 이 박스권 자체가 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근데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한 이십일 퍼센트 이 박스권에서 움직임을 보여주다가 지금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고, 물론 시총이 더 낮은 우리 기술이니까 십 퍼센트 정도 너무 좋다라는 거예요. 오늘 구간에서 이 발사대 위에 올려놓고 상승 준비한다? 엄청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완벽한 준비가 됐기 때문에 우리 기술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라는 거고, 자, 전체적인 주가 흐름은 이 차적인 랠리를 만들어내는 지금 흐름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 이 구간에서 절대 매도하지 마시고 앞으로의 주가 방향성, 단기적인 하락에 너무 이 민감하게 반응할 필요 없고요. 자, 이번 구간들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 잘 짜시고 다 수익으로 얻어 가실 수 있도록 이번 영상에서 제가 그와 관련된 전환사채 내용 그리고 전체적인 원전 섹터의 좋은 이슈들 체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주 여러분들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스킵 없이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릴게요. 전환사채 관련해가지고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어, 단순히 돈을 빌렸다 이렇게 보시면 안 됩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어떤 큰 그림을 좀 보고 있는지 그걸 보는 게 우리 주주 여러분들의 핵심적으로 보셔야 될 뭐 내용이겠죠. 씨비 뭡니까? 전사채죠. 일정 시점에서 주식으로 바꿀 수 있는 채권입니다. 그 말은 즉 빌려주긴 했지만 나중에 우리가 이 주식으로 바꾸고 싶을 때 바꿔서 시세 차익을 노리겠다라고 하는 구조죠. 아, 그럼 누가 이걸 샀습니까? 사모 방식으로 사모펀드에게 씨비를 넘긴 구조죠. 아, 우린 너네한테 확실히 먹을 구간을 줄게. 그러니까 돈 빌려줘. 대신 나중에 주식으로 내 수익 챙겨라라는 맞춤형 구조가 짜여진 겁니다. 특히 어떻게 반영되었습니까? 이자 없이 무이자로 빌려준 구조예요. 당연히 투자자 입장에서 왜 이자를 포기하면서까지 투자를 했을까라는 생각을 가지셔야 됩니다. 사모펀드 입장에서는 이거 빌려줬다라고 안 보는 거예요. 이거 빌려주게 되면 당연히 받아야 될 텐데 그냥 빌려준 게 아니라 주식이 이제 될 가능성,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판단을 한 거죠. 야, 언제든지 정해진 주식을 바꿔서 시세 차익 충분히 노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 기술은 실적 그리고 주가 당연히 좋아질 수밖에 없고, 이 사모펀드는요 리스크 없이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구조라고 이걸 진행한 겁니다. 이 회사가 지금 현재 현금 흐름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해외 말이든 해외 프로젝트든 앞으로의 큰 파동은 한번 올 수밖에 없다라고 판단을 하고 들어온 겁니다. 자, 그래서 이자도 요구하지 않고 니네 지분 확보, 시세 차익만 보고 들어온 사모펀드의 전략적인 배팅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즉 쉽게 말해서 사모펀드가 이 주가 레벨업 가능성을 보고 이자를 없이 선투자한 구조죠. 그리고 우리기술 입장에서도 이자를 또 주지 않고 성장 자금을 확보한 스마트한 관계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 전환사채 발행했네, 또 악재 이슈잖아 라고 볼 필요가 없고요. 이런 구조가 등장하는 건 그만큼 우리 기술이 미래의 가치가 충분히 있다라는 반증이라는 점 어, 짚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촬영을 하고 있는 시간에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뉴스케일파워하고 이제 계속 급등을 하고 있죠. 우리 주주 여러분들 이 명확히 뉴스케일파워가 급등하고 있는 이유 명확히 아셔야 됩니다. 어, 이와 관련된 이슈 내용 좀 말씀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데 미국에서 그 에이아이 관련된 이슈 지난주 목요일 금요일쯤에 체크를 해드렸어요. 주말에도 데이터 센터 관련된 이 자금을 집행하겠다. 거기에 더불어서 전력기기 산업에도 추가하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와 관련해서 이 액션 플랜 이번 주에 공개가 될 예정입니다. 그로 인해서 뉴스케일 파워 당연히 계속해서 급등 나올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에이아이 하면 에너지고 미국에서 이제 중점적으로 이제 밀고 있는 에너지 산업이 뭡니까? 바로 원전 관련주이기 때문에 뉴스케일 파워가 급등할 수밖에 없는 거죠. 스무 개의 기업이 이번 프로젝트의 신규 데이터 건설과 발전, 전력망, 인프라, 업그레이드 건인데요. 그래서 뉴스케일 파워가 급등을 했다. 그와 관련된 두산 에너빌리티, 우리 기술도 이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지금. 자, 거기에 따라서 우리 기술도 당연히 원전 산업의 상승에 의해서 추가적인 상승을 노려볼 수 있다라고 보면 되겠죠. 자, 근데 얼마만큼의 또 파이가 수급에 들어올지 그거는 아직 명확하진 못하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이 내용 체크하시고 실시간으로 매매 전략 수정하시는 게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아, 중요한 포인트죠. 왜 원전이냐라고 했을 때 중국과의 패권 건, 경쟁 관련해서 미국이 에너지 정책과 분야에서 진정 황금기를 맞았다라고 해서 원전을 밀어내고 있습니다. 다음 음, 내일 모레 이십삼 일이죠. 며칠 안 남았죠. 에이아이 액션 플랜이 발표될 전망이고 그와 관련된 주도주인 원전 그리고 에너지 산업, 에너지 산업 전력기기 등 우리 기술 주주 여러분들 다음 이번 주 이제 이십삼 일 날 내일 어, 오늘이 칠월 이십일일이니까 어, 이십이일, 이십삼일 강력한 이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이 박스권 돌파 확률이 매우 높아졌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해되십니까? 지금 이 이벤트가 칠월 이십삼일 날 있어요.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 칠월 이십오일 날 실적 발표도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이번 주에 무조건 신고가를 돌파할 것이고 그에 입어서 우리 기술 같은 경우도 같이 이 박스권 돌파해주면서 다시 한 번 더보다 오천이백사십 원의 이 신고가를 돌파, 돌파를 다시 한 번 더 강력하게 노려볼 수 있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해가 되십니까? 좋습니다.
제가 아까 전환사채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전환사채는 악재가 아니라 스마트한 관계이다. 음, 말씀드려서 이해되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자, 댓글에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이번에 파워 넘치게 신고가 한번 가보자라고 신고가라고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고요. 지금 우리 기술도 계속해서 이 단타 타점과 중장기적 타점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고, 최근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이만 육천 원 이하의 타점 잡아드리면서 지금 현재 구간 얼마입니까? 이 구간에서 우리가 보다 분할 매수로, 분할 매도로 지금 대응 처리하면서 수익 충분히 받고, 우리가 눌림목마다 재매수 들어가면서 뭐다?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기술 같은 경우는 중장기적으로도 계속해서 잡아드렸고, 자, 일 차 타점 천칠백사십오 원, 이 차 타점이 이천이백사십오 원 정도의 두 번 타점 잡아드리면서 지금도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보고 계시지만 우리는 뭐다? 아직 목마르다. 충분히 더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충분히 우리가 뭐예요? 발사대 위에 올려져 있고 올선이 딱 안착이 돼 있는데 수익 볼 수 있는 구간이 명확하게 보이는데 굳이 우리가 수익 안 볼 필요 있습니까? 수익 봐야겠죠. 실시간 대응이 정말 중요한데요. 지금 실시간 소통방으로 제가 초대해 드릴 겁니다. 자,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제가 링크를 달아놨습니다. 요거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설문조사가 뜨는데요. 어, 단타 종목 실시간 방, 여기에서 우리 기술, 두산에너빌리티 타점 다 잡아드리고 있고, 후속 플러스로 후속주, 어, 단타 종목도 같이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수익 극대화하시길 바라겠고, 제가 아침 여덟 시마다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텔레그램 같은 경우는 소통방 자체 내에서도 실시간 방송이 가능하기 때문에 요거도 같이 좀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 체크하시면 되겠고, 여기 정말 중요합니다. 본인의 연락처를 정확하게 공일공 일이삼사 일이삼사 본인의 연락처 적어 본인의 연락처를 정확하게 적어주셔야 이 소통방 링크를 발송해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간혹 소통방 입장이 내가 조금 힘든데 잘 모르겠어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동일하게 문자로도 일괄적으로 이제 아까 보-, 보여드렸죠. 어, 이런 식으로 문자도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만 확인하셔도 됩니다. 조금 힘드신 분들은 어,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 다 하신 분들은 제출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 자, 제출하시는데 오 초도 안 걸려요. 이 오 초로 본인의 계좌가 레벨업 되면서 상승할 수 있다는 겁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입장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좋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삼성전자가 이천억 이상 매집한 황제주 말씀드리면서 영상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삼성전자 눈독 들이고 있는 엠엠에이 황제주 이천 퍼센트 폭등할 제이의 단돈 이천 원대입니다. 지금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더 늦기 전에 잡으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이 종목이 왜 황제주라고 불리는지 빠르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팔백조 원대 시장 규모에 대한 이 삼성이 드라이브를 걸고 있습니다. 그 삼성전자는 이 황제주 단돈 이천 원대 이 종목을 누구보다 빠르게 먼저 품에 안고 가기 위해서 비공식 탭을 만들었고 지금 협상 중에 있습니다. 이제는 긴급적인 뉴스가 나오면서 폭등할 일밖에 안 남았는데 가늠이 안 될 정도로 위가 뚫린 종목이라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드린 황제주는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가격적인 매트가 있고 현재 이천 원대이기 때문에 십만 원이든 이십만 원이든 백만 원 무조건 잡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확실한 이유와 기준이 있는 황제주라고 말씀드립니다. 세계 최초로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삼성이 먼저 챙겨가려고 하는 겁니다. 계속해서 찜하고 있고 지금도 노리고 있다는 걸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연속적인 흑자 전환에 이어서 사상 최대 실적까지 유력하죠. 또 에이아이 기술 집어넣으면서 재상승에 대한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이천 퍼센트 상승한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을 그 이상의 상승을 보여줄 제이의 황제주라고 분석이 끝난 상황입니다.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삼성전자는 로봇 산업을 공격적으로 투자하고 있고 지분 투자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지금 비공식 테이블에서 만나고 있습니다. 삼성 이재용 회장님은 이백오십 조 투자합니다. 자, 그러면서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기업을 눈독 들이고 있고 비공식 테이블 전략팀이 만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천 퍼센트 이상 그 이상을 보여줄 것이다라고 전망이 되고 있는데 이 종목을 드린 겁니다. 더 늦기 전에 잡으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팔백조 원대 로봇 시장 잠식하기 위해서 이 기업에 눈독 들고 있는 것이고 좀 더 늦기 전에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확실한 기준과 이유가 있는 겁니다. 지금 메가톤급 삼성전자가 눈독 들인 찍어버린 황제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무조건 잡아두고 보시면 됩니다. 큰 돈들이 들어오고 있고 지금 재료가 터지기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단돈 이천 원대, 이천 원대에서 얼마나 더 높이 올라갈지 가늠이 안 됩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능가할 수 있는 황제주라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엠엠에이 로봇 황제주 드리겠습니다. 단돈 이천 원대, 화면에 보이는 고정 댓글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다른 거 말고 간단하게 이 링크만 클릭하셔서 보시면 됩니다. 이천 원대이기 때문에 링크만 클릭해서 체크하셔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아, 삼성전자가 찍은 메가톤급 황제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시고 더 늦기 전에 꼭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야금야금 물량을 담아가고 있는 큰 손들이 있기 때문에 빠르게 받아가셔야 됩니다. 그렇다고 황제주 이거다라고 하면서 이름만 보여드린 게 아닌 확실한 재료들과 큰 돈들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까지 간단하게 보기 편하게 보여드릴 거니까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고 물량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댓글에 보면 고정 댓글 다 나왔습니다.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여기서 이것만 간단히 작성해서 오 초밖에 안 걸립니다. 빠르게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삼성전자 지분 투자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뛰어넘을 종목입니다. 지금 바닥권이기 때문에 놓치면 안 됩니다. 빠르게 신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더보기 누르시면 링크가 있어요. 설명란에도 있고 댓글에도 있습니다. 댓글에 있는 거 한번 클릭해 보게 되면 설문지가 떠요. 여기서 클릭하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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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다가 본인의 연락처 공일공 일이삼사 일이삼사 정확하게 적어주시고 어, 분석이 희망한 주식 에이치엘비라던가 뭐 아니면 삼성전자, 내가 이 종목 물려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종목 분석을 원하시는 거 적어주셔도 되고요. 제가 이제 황제주를 원한다 그럼 여기다가 황제주 적어주시고 체크 다 해주시면 되고, 아까 복리기적 삼 기 프로젝트 원한다 그러면은 복리 그리고 황제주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적어주시고 뭐다 동의함까지 체크해 주시고 제출까지 누르시면 되고요. 기적이라는 말씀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 단돈 백만 원으로 오 개월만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합니다. 참여하신 분들은 기적이 일어나거든요. 자, 고정 댓글에 있는 클릭해서 신청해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이번에 삼 기입니다. 삼 기분들 모집을 해서 오십 명만 모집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 따라오신다라고 한다면 이 포트폴리오를 다 관리해 드릴 겁니다. 백만 원으로 오 개월에 일억 만들 수 있습니다. 단 복리 기적, 복리 효과, 투자 수익 가져가지 않고 오 개월만 참으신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된다라는 건데요. 전문가 없이 혼자 투자하고 있다라던가 리스크 관리에 굉장히 약하고 단기 수익 집착을 한다. 손절을 못해서 물린 종목이 대다수가 되고 수익이 나고 손실이 나건 간에 감정 조절이 안 되면 돈 벌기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고요. 초보자들은 역시 여러분들 많이 당하다가 또 고수가 되는 건데 내가 사면 떨어지고 팔고 나면 다시 올라가는 거 이거 정말 미치죠. 올라와서 팔았는데 더 올라가도 미칩니다. 선착순 오십 명만 운영하는 소통방에서 포트를 관리해드리고 포트를 관리해서 오 개월 만에 복리 프로젝트죠. 일억 한번 만들어 보자라는 거예요. 백만 원으로 오 개월, 오 개월 만에 일억 만들기. 불가능해 보이시죠 여러분들? 그렇지 않습니다. 자, 백만 원 여러분들 오 개월 동안 일억 만드는 거 월 최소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고요. 세력 주도주인데 단기로 한 개, 세 개 추천해드리고 포트폴리오 집어넣고 제가 하자는 대로 사라는 거 사고 팔라는 구간에서 꼭 매도하셔야 됩니다. 규칙을 반드시 지켜야 된다라는 건데 야 이거 너무 황당한 거 아니야? 이 백만 원으로 오 개월 만에 일억 어떻게 만들어? 이 목돈 만드는 거 쉽지 않은데 여러분들 제가 엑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알기 쉽게 엑셀로 계산해봤습니다. 원금 백만 원인데요. 수익률 오 퍼센트로 가정을 하는 거죠. 여러분들 오 퍼센트니까 백오 퍼센트 계속해서 곱하면 되는데 누적 수익마저도 다 투자했다는 가정입니다. 그럼 구십육 일이 되면 일억이 됩니다. 천천히 시작을 하지만 칠십 일 지나면서부터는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한 나이키 곡선이 나오면서 이게 바로 복리식이거든요. 한 달 지나면 어떻게 됩니까? 이백오십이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두 달 지나면 육백칠십만 원, 세 달 지나면 천칠백만 원, 세금은 불어나죠. 네 달 지나면 사천칠백입니다. 정말 목돈이 생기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백 일 지나면 일억 이천오백만 원인데 구십육 일째가 되면 일억 삼백만 원, 만 퍼센트가 돌파되는 거고요. 그래서 만약에 백사십삼 일이라고 있습니다. 좀 내용이 달라요. 일억을 관리하는 거랑 십억 관리하는 건 리스크 상황에서 완전 다른 이야기입니다. 일억까지 모으는 건 도와드릴 수 있겠지만 난 이 과정대로 간다면 어떻게 되느냐, 백사십삼 일 참는다면 십억을 돌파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준 세력주가 가끔은 수익이 더 많이 날 수 있어요. 최소 오 퍼센트인데 칠 퍼센트로 계산하게 되면 수익이 더 커지겠죠. 일억 돌파가 언제 나오냐면 칠십 일쯤 나와요. 구십육 일이 아니라 칠십 일이면 일억 돌파가 나오게 됩니다. 이걸로 목돈 한번 마련해 봐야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원금 백만 원이고요. 수익 난 것을 대투자를 해서 정확히 구십육 일에 일억을 돌파합니다. 투자 원칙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소통방 초대해드리면 투자 원칙 꼭 따라주셔야 됩니다. 매수매 타점 가이드라인 꼭 지키셔야 돼요. 욕심내서 팔려고 한 거 팔지 않고 들어가려고 한 거 들어가지 않고 미리 들어간다든가 이렇게 되면 원칙대로 지켜지지가 않아서 여러분들 수익이, 수익이 안 날 수 있어요.
정확한 분산 투자일 거거든요. 리스크 관리 꼭 하셔야 되고 원금 수익에 대해서 재투자를 하는데 소통방에서 결과를 확인하시고 포트를 매일매일 수정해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어려운 장에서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복리의 기적 포트폴리오를 관리해 나가고 수익 난 것을 인출하지 않고 재투자를 한다면 하루에 오 퍼센트씩만 구십육 일 지나면 백만 일억이 만들어지는 기적이 발생합니다. 자, 여러분들 고정 댓글에 보시면 요 링크 있습니다. 클릭하셔서 두 번째 중장기를 끌고 수익 본 종목 체크하시면 됩니다. 신청해주신 분들은 복리기적 프로젝트 제삼 기에 딱 오십 명만 초청을 해서 운영해 나갈 겁니다. 초청해 드리겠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주식 투자를 어떻게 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노하우도 같이, 같이 쌓아나갈 수 있으니까요. 오십 명만 받겠습니다. 같이 한번 매수 매도 하면서 포트폴리오 운영을 해서 백만 원으로 일억 한번 만들어 보자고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보시면 여기다가 본인의 연락처 정확하게 공일공 땡땡땡땡 땡땡땡땡 입력해 주셔야 이 종목 받아보실 수 있고요. 여기다가 뭐라고 적으셔야겠습니까? 복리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적어주신 다음에 동의함 체크하시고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한 가지가 최근 어, 저희 채널을 이제 사칭하는 채널들이 있다고 합니다. 주의하시길 바라겠고, 사칭한 채널들이 고수익 보장, 금전 요구 사기 행위가 좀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서 아래 같은 행위는 저희 채널과 관련 없음을 명백하게 명확히 안내드리겠습니다. 비상장 주식, 공모주, 가상자산, 해외 선물 등에 대한 투자 권유 절대 없고요. 투자 이름, 자산운용 명목으로 금전 송금한 제한, 이거는 없습니다. 절대. 천만 원 입금 시 수억 원의 수익 보장, 이건 저도 하고 싶네요. 이거 사기입니다. 사설 트레이닝 앱 설치 유도, 자동 시스템 판매, 뭐 이런 것들 전부 다 사기니까요. 정말로 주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